네, 안녕하십니까. 3뚝 선생님의 체육 시간입니다. 오늘은 구기 종목, 그러니까 영역 침범형 게임에서 필요한 기술들에 대해 이야기했죠. 드리블과 패스. 축구형 경기에서 드리블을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리블은 뭡니까? 공을 몰고 가는 거죠. 공을 몰고 가는 거예요. 공을 몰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 이동하는 겁니다. 잘 안 보이네. 네, 이렇게. 처음 접해보는 사람은 어디에서 문제가 생기냐면 이 드리블을 할 때요, 공을 이렇게 뻥 차버리고 가요. 그러면 공이 내 몸하고 너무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이건 공을 몰고 가는 게 아니죠. 요령은 단 하나예요. 단순해요. 어떻게 하느냐? 공을 세게 차지 않는다. 어떻게 해요? 공을 세게 차지 않는다. 자, 그러면 발로 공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렇게 톡톡 밀어주는 거죠. 밀어주는 거예요. 차는 게 아니라 이렇게 쓱, 쓱, 쓱 방향도 돌리고. 아휴. 네. 제가 지금 헬멧을 써가지고 이게 안 보여요. 그래서 고개를 좀 푹 숙이고 했는데 실제로는 여러분들 고개를 좀 너무 숙이시면 안 되고요. 이때 드리블을 할 때 어디를 주로 쓰느냐면 여기 발의 안쪽 넓은 면이죠? 아니면 여기 발의 바깥쪽 면, 여기, 여기, 여기 발의 바깥쪽 면 여기로 이렇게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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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밀면서 밀면서 갈 수 있어요. 자, 두 번째로 패스를 한번 알아볼 텐데요. 자, 패스 말 그대로 공을 발로 차서 우리 편에게 주는 거죠. 이때도 마찬가지예요. 세게 차지 않는다. 자, 패스를 우리 편이 받는 거를 이렇게 있는 힘껏 차버리면 누가 받겠어요? 못 받죠. 받기에 좋게 넘겨줘야 우리 편이 받을 수가 있어요. 근데 또 너무 살살 주면 또 가지가 않죠, 공이. 패스를 줄 때는요, 아까 말씀드렸죠. 이렇게 있는 힘껏 차는 게 아니라고 했고요. 발 안쪽을 사용해서 가볍게 툭 차줍니다. 툭, 툭, 툭. 이때 모든 운동이 마찬가지예요. 몸이 너무 펴져 있으면 안 되고요. 살짝 구부러진 상태에서 발 안쪽을 사용해서 차주면 대충 내가 원하는 장소로 보내기가 수월해요. 자, 그럼 패스를 주는 거, 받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받는 것도요, 발 안쪽을 좀 사용해서 여기가 면적이 넓으니까 공이 오는 힘을 죽이기가 좋아요. 그래서 자, 튕겨나온 볼을 다시 톡, 톡, 톡. 자, 이렇게 발 안쪽을 사용해서 받는 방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공을 밟아서 멈추는 방법도 있거든요. 그런데 이거를요, 위에서 이렇게 도장 찍듯이 밟으려면 타이밍을 놓쳐서 얘가 지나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, 발을 약간 앞으로 내밀었다가 오는 걸 보고 살짝 멈춰줍니다. 이렇게 살짝, 살짝, 살짝. 네, 이렇게 축구형 경기에서 드리블과 패스를 알아봤습니다. 네, 3뚝 선생님의 체육시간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. 다음번에는 농구형 경기에서 드리블과 패스의 기본적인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